안녕하세요, 구포초 친구들. 이번 미술 시간에는 나만의 티셔츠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우리 워크북 뒤쪽에 보면요, 미술 자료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티셔츠 모양이 그려져 있는 페이지를 펴주세요. 그리고 사인펜, 색연필을 준비해 주세요. 자, 준비되었으면 시작해 볼까요? 티셔츠를 보니 여러 칸으로 나누어져 있어요. 그 칸은 여러분들의 내용으로 채울 거예요. 어떤 주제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나의 꿈이 눈에 들어와요. 그리고 내 모습, 좋아하는 야채, 과일 이런 것들을 적을 수 있네요. 그림으로 표현해야 해요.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여러분의 꿈은 무엇인가요? 선생님은 선생님의 이름으로 된 책을 써보고 싶어요. 또 선생님이 좋아하는 야채는 양파, 그리고 가지, 음, 과일에는 어, 많은 걸 좋아하는데 뭘 적지? 한번 쭉 생각해서 내용을 채워보아요. 자신에 대한 내용을 다 채웠으면 이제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봐요. 제일 쉬운 이름 적기부터 선생님은 해볼게요. 그림 문자를 배운 적 있을 거예요. 그림 문자로 표현해도 좋고 그걸 상징하는 그림을 그려도 좋답니다. 선생님의 캐릭터를 한번 그려볼게요. 캐릭터 그리는 방법은 앞머리를 먼저 그리세요. 그리고 얼굴형을 그린 다음에 머리를 그려주시고 몸을 그리는 순서로 그리면 조금 더 쉽게 그릴 수 있답니다. 자신이 좋아하는 표정으로 한번 얼굴도 그려봐요. 내 얼굴 예쁘게 그리는데 누가 뭐라 하겠어요? 귀엽게 그리세요. 색칠하는 모습은 조금 빠르게 보겠습니다. 캐릭터 그릴 때 팁을 주자면 볼터치를 하세요. 조금 더 귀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모든 칸을 다 채우고 나면 세상에서 하나뿐인 나만의 티셔츠가 됩니다. 이 티셔츠 한 장이면 자기소개 할 수 있겠죠? 오늘 미술 시간 끝!